물류가 진짜 정말 힘들다. 창고에도 계속 있어야 되고 고객의 무리한 요청에도 잘 대응해야 되는데 왜 지원하냐라는 저의 솔직한 그런 대답을 듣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기업에서 물류팀 현직자로 근무하고 계신 분을 모셨습니다. 그러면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 물류 대기업에서 이 년간 물류운영 직무로 공장 출하 담당자로 근무하고 있는 로지스입니다. 현재 하고 있는 업무는 출하 계획 수립 및 실행하고 수출 통관하고 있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류 직무를 희망하는 취준생 분들에게 조언과 팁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로지스님은 취준생 때 서류 합격 열두 번, 그리고 최종 합격 삼 회 기록이 있다고 하셨는데 취준 기간이 어느 정도 되셨어요?
첫 서류 제출이 구월이었고 최종 합격이 십이월에 됐으니까 이제 취준은 삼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남들에 비해서 조금 빠르게 취업을 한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그때 서류를 많이 넣고 면접을 좀 많이 보러 다녔어요. 취준생 분들에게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서류를 많이 넣고 면접을 많이 다닐수록 합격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중소기업이나 대기업 할 것 없이 모두 지원해서 어, 면접에 대한 연습, 서류 연습 이런 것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도 처음 서류 열 번째 정도까지는 다 탈락이었고 면접에서도 많이 떨어졌는데 지원도 많이 하다 보니까 합격률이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그럼 서류는 처음에 떨어지다가 이제 붙기 시작하셨는데 그 차이가 어떤 거였어요?
아무래도 학교에서 하는 컨설팅이나 주변 선배들에게 좀 컨설팅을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썼던 자기소개서들이나 면접에 대한 피드백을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받았었고, 그리고 요즘은 학교에서 취업 진로 관련해서 많은 프로그램을 좀 운영 중인데 그런 프로그램을 좀 많이 활용해서 서류랑 면접에 대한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로지스님은 취업 준비하실 때 스펙이 어느 정도였나요?
물류 중소기업에서 인턴 사 개월 정도 했었고, 영어는 아이에이치, 그리고 자격증은 물류관리사, 그리고 유통관리사 이렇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대기업에 입사하셨을 때 물류관리사나 유통관리사 같은 게 이제 기본적인 스펙이었어요?
네, 취업 준비를 할 때 저도 뭐 현직자분들은 다들 필수는 아니라고는 했지만 개인적으로 물류관리사가 있으면 확실히 서류 합격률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실제로 입사한 동기들도 팔십 퍼센트 이상 다 물류관리사를 가지고 있었고, 아무래도 자격증이 있다는 것은 이 직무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고 준비를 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자격증이 없다면 물류 관련 경험을 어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로지스님께서는 그래도 중소기업에서 사 개월 인턴이 있잖아요. 그게 나름 본인만의 경쟁력이었나요?
네, 맞아요. 제가 인턴에서 했었던 일들을 최대한 자기소개서에 녹이려고 했었고, 이 물류 회사에 이런 일을 하는데 내가 과거에 이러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어떠한 부분에 기여할 수 있겠다, 이런 컨셉으로 잡아서 서류를 썼던 것 같습니다.
입사하고 나서 주변 사람들의 스펙은 어느 정도였어요?
아무래도 물류 회사이다 보니까 물류학과가 많았고, 학교는 대충 뭐 인서울, 그리고 forwarding 쪽은 학벌이 조금 더 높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빼고는 다 중고신입으로 들어왔었었고, 보통 물류 관련 경험은 다 있었습니다.
들어왔을 때 중고신입이라고 했잖아요. 한 경력이 어느 정도 있었던 분들인가요?
경력이 대부분 한 일 년 이하 경력을 가진 분들이 많더라고요. 중소기업에서 일하셨던 분들도 이렇게 많이 지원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물류 직무 이제 희망하시는 분들은 국내 기업에서 물류 담당 부서로 취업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고 애초에 물류 전문 회사에 취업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둘의 차이가 어떤 거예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화주사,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물류회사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화주사 같은 경우에 물류 직무로 취업을 하게 된다면 에스씨엠이나 물류기획 쪽으로 갈 수 있고, 이 경우에는 연봉도 높고 처우도 좋지만 티오가 많이 없습니다. 두 번째 물류회사 같은 경우에는 화주사의 물류 오더를 실행하는 것이 주 역할인 회사고, 비교적 업무 강도도 조금 있는 편이고, 하지만 티오는 많은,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현대자동차가 화주사가 있고, 화주사의 물량을 실행하고 처리하는 현대글로비스, 그리고 삼성전자, 로지텍 이렇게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떤 일을 구체적으로 이제 하고 계세요?
저는 공장 출하 담당자로 공장에서 생산되는 완제품과 외부 협력업체를 통해 입고되는 액세서리, 공박스에 대한 생산 계획을 기반으로 항공이나 컨테이너, 그리고 엘씨엘과 같은 선적 모드의 계획, 출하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화주사가 주는 영업 오더를 기반으로 출하 계획을 수립하고 출고를 위한 차량 배차, 현장 작업 지시 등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이제 일을 해보시니까 실제로 필요한 역량이 어떤 것 같아요? 자소서나 면접에서 많이 이 역량은 어필하면 좋을 것 같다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분석 능력이나 커뮤니케이션 능력 뭐 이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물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빠른 대처 능력이 필요합니다. 물류를 하다 보면 제품의 불량이나 생산 차질, 그리고 배차 문제 등 이런 뭐 예상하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능력이 필요한데, 이때 각 담당자별로 해야 할 일을 정확하게 요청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근무하시면 어떤 게 가장 어려우세요? 일을 하다 보면?
어, 아무래도 고객의 무리한 업무 요청이 있을 때 가장 힘든데, 물류 회사이다 보니까 영업이나 뭐 생산 그런 업무에 대해서 책임 회피를 물류 쪽에다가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출하가 지연됐었을 때 생산 문제로 출하가 지연됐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배송이 늦어서 출하가 늦게 된다라고 고객사들은 그렇게 인지를 하기 때문에 고객의 그렇게 무리한 업무 요청이 있을 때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빠른 대처 능력이 이제 중요하다 하셨잖아요. 이런 <laughs> 상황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시나요?
어, 일단 저는 최대한 고객이 요청한 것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이 문제는 안 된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일단 최대한 대응해보겠다. 하지만 물리적으로 배차나 뭐 현장 캐파가 안 되어 불가능한 요청건들에 대해서는 이제 그렇게 불가한 객관적인 사유를 영업이나 뭐 고객 부서에게 전달하고, 어려움이 있는 상황에서도 현장 인력을 조금 충원해서 한다던가 아니면 긴급 특송을 한다던가 여러 가지 선택지를 고려해서 이렇게 고객들에게 전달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그 물류팀이 현장에서 근무하게 되면 여성분들이 근무하는 게 조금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어려운 환경일까요?
물류 현장에 따라 많이 다를 것 같은데요. 아마 크게 문제는 없고 실제로 제가 근무하고 환경에서도 뭐 여자 근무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현장 담당자와 소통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현장을 이렇게 잘 컨트롤하는 것이 중요한데, 근데 저는 이게 성별의 문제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 좋네요. 지금까지 면접 보시면서 직무 관련 질문들은 어떤 것들이 들어오나요?
물류 이론에서 배웠던 그런 이론들을 어떻게 현장에 적용시킬 수 있겠는가라는 그런 직무 관련 경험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물류 이론을 현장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은 직무 질문에 가깝잖아요. 그럼 직무 외에 받았던 면접 질문 중에 가장 어려웠던 질문이 있다면 어떤 거예요?
물류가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인데 왜 하고 싶은지에 대한 솔직한 답변을 저한테 받아내려고 했었었는데 그 질문이 가장 어려웠어요. 아무래도 물류 직무가 힘든 직무임에도 지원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설명해야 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군대에서 보급병으로 근무하기도 했었고 물류 관련 수업에서도 좋은 성적을 받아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고 어필을 했는데, 이제 그럼에도 꼬리 질문으로 그런 형식적인 답변 말고 물류가 진짜 정말 힘들다, 창고에도 계속 있어야 되고 고객의 무리한 요청에도 잘 대응해야 되는데 왜 지원하냐라는 저의 솔직한 그런 대답을 듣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힘든 직무임에도 왜 지원하는지에 대한 답변이 좀 잘 준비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보통은 근데 왜 하고 싶냐, 직무 지원 동기에 대한 답변 딱 하나만 준비하는데 진짜 날것으로 솔직하게 얘기해봐라 라고 하면은 약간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이미 준비한 답변은 다 끝났으니까.
네, 맞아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컨설팅을 받다가 이제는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계신데 어떤 학생들이 컨설팅을 받으면 좋을까요?
컨설팅 하는 것 중에 이제 경험 정리를 통해서 자신의 경험을 잘 정리해서 서류나 면접에 잘 녹여서 그것을 활용하면 합격률이 올라갈 것 같은데, 자신의 경험이 잘 정리되지 않은 학생들이 좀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물류직무 취준생들을 위해서 딱 한마디만 할 수 있다면 어떤 걸 해주실 건가요?
주위의 선배들이나 동기들에게 좀 조언을 많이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제 경우에는 선배들이나 동기들에게 조언을 구해서 서류 합격률이 많이 올라갔었는데, 처음에는 조언을 구하는 게 자존심도 상하긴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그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합격한 친구들에게 뭐 자기소개서 조언도 받아보고 선배들에게 면접에 대한 팁들도 좀 얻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그 물류팀 현직자로부터 하는 일, 필요한 역량, 어떤 게 어려운지, 그리고 구체적인 스펙들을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laughs> 좋아요, <laughs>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